사주명리학 공부 길라잡이 33편째입니다. 12지지 12녀석들 중에 저번 시간에 이제 그 불기운을 마치고 오늘은 쇠기운, 그 중에서 신금, 큰 쇠를 공부해 볼 겁니다. 신금은 큰 쇠기운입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진짜 양기운이 지녔죠. 그리고 큰 쇠, 역시 쇠기운이니까 찬기운을 지닙니다. 왜? 우리가 나중에 사주를 풀 때, 살펴볼 때 사주의 조후라는 게 있어요. 즉 사주의 온도, 기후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신금의 포인트에 놓여 있으면은 아, 찬기운이구나, 이런 걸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신금이라는 건 계절로는 가을이에요. 가을. 가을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거든요. 초가을. 그러니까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사주에 신금이 놓여 있으면 참고로 아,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고 있구나, 이렇게 하세요. 자, 그래서 큰 쇠고 차갑고 강한 쇠예요. 그래서 큰 바위와도 같다. 그래서 천간의 경금하고는 절친입니다. 자, 소위 강금이라고 그래요. 강한 강자, 쇠금자. 아주 단단함을 상징하거든요. 그리고 이 신금의 어떤 기질적으로는 아주 활동적이고 맵고 끓는 기운이 아주 확실합니다.